자신을 받아들여야 가장 감동적인 작품을 만들 수 있다고요.
오.
자신의 얘기를 들어주길 바라.
아! 스킵! 어, 알고 싶지 않아. <laughs> 네, 근데 얘가 이제 남캐 상리오라는 애랍니다. 네네, 뭐.
소원이 이루어져서 기...
아, 상리오가 무릎에 보여? 심지어 근본캐야? 잘생기긴 했어. 이번 일 점 이 업데이트 특별 이벤트로 구월 칠일부터 상리오 무료 배포한다고 하니까 꼭 챙겨야겠죠?
절대 화내지 말기야.
다, 당연히 전 프로 화가니까 어떤 말씀을 하셔도 화내지 않을게요.
내가 또 새 아이디어가 떠올랐거든.
안경 좀 벗겨달라고?
그러니까 그림 좀 수정해줘.
왜 안경 낀 게 귀여운 건데?
혹시 요구사항 보내셨었나요?
안경 낀 게 귀여운 포인트입니다만.
아니,
야래 야래.
어, 그럼 데드라인은
<laughs>
오늘이지, 당연히.
보통은 일주일 전에 말씀을 주셔...
어, 영상 이거 잘 찍었다.
어? 뭐라고?
아이, 그게 미리...
잘 만들었다 영상.
미리 뭐라고?
그, 그러니까, 어, 그게...
미리 뭐라고?
어?
<laughs> 응?
아니에요.
<laughs> 아, 웃긴다 이거.
어떻게 할까요?
아주 쉬워. 내가 그랬지? 어릴 적 살던 마을을 그려달라고. 그러니까 더 활기차게 해줘.
아, 이렇게요?
음, 장면 문제가 아니야. 사람의 힘을 줘야지.
이건...
아니 아니, 훨씬 더 에너제틱하게.
아, 그림쟁이들 피티에스 온다. 이거 뭐야 이거?
이렇게요?
<laughs>
음, 떠들썩한 마을 분위기 너도 잘 알 거 아니야. 정신은 좀 없어도 서로 돕고 사는 삶.
다시 그려줘.
내 말 알지?
아, 알죠.
나 때는 노을진 마을, 밥 짓는 연기가 피어나.
뭘 말하는 거야? 커미션 줄 거면 좀 편하게 줘, 이 새끼야.
널어놓은 빨래를 그날 길거리 소년애들이 수다를 떠는 사람들과 말썽쟁이를 뒤쫓는 어른까지.
<laughs> 뭐야 쟤.
좀 소란스럽긴 해도 그땐 참 따뜻했었지. 듣고 있는 거지?
뭘 그려달, 뭘 그려달라는 거야?
그럼요. 실은 이제 어떤 느낌을 원하시는지 알 것 같아요.
어, 진짜?
지금부턴 저한테 맡겨주세요.
와, 저걸 그려준다고?
우와,
우와,
내가 옛날에 살던 마을이잖아. 아, 여긴 연못이 있었고, 아, 저쪽엔 집도 하나 넣어줘. 아, 너무 크다. 좀 줄여봐. 저 나무는 좀 더 왼쪽으로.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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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더 아래로.
블랙 컨슈머.
아, 그래, 거기 사람은 좀 더 많이, 도로도 더 넓히고, 풍경도 좀 더 아름답게.
<laughs> 그저 착한 절지.
마지막으로 숲까지 넣어주면.
<laughs> 너무 리얼한데? 몬스터까지 있는데?
걱정 마세요. 맡기신 일에 망치지 않을 테니까.
오! 방금 트랜지션 멋있었다.
먹물이여. 소생하라. 그림의 경지.
그림의 경지.
함께 들어가시죠. 새로운 영감.
오.
그림의 의미. 거기서 받는 느낌이 더 중요해요. 이번 수정본은 마음에 드시나요?
안 들으면 어떡해?
음, 내가 볼 땐
처음이 가장 나아. <laughs>
그냥 원래 걸로 해. 안 되겠다면 뭐 다른 화가로 바꿔야지.
아,
어, 저, 잠깐.
아, 실화라고 하네요. 아, 아, 이런.
끝까지 해볼게요.
아, 와, 대단하다. 대단하다. 어, 저기서 욕을 안 해? 야, 절지 엄청 착한 그런 캐릭터인가 보네. 어, 와, 마지막에 화 안 내는 거 봐.
어, 끝까지 해볼게요.
이런 절지 뽑으러 가야겠죠, 오늘. 어, 이거 그냥 접속만 하면 주는 거죠? 어, 와, 그냥 뽑기 주는데 당연히 가지. 어, 야, 약간 이거 그건 그런 느낌이다, 이거. 로피걸 알아요? 그 유튜브에 치면 나오는 그 공부하는 그 음악 틀어주는 데 있거든? 그런 느낌, 절지. 어, 오, 오, 어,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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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얘는 뭐 삼 스택 쌓아서 때리는 것 같은데, 네, 일단 이쁘다. 그 이제 진짜 미인 아니면 소화하기 힘든 그 뭐라고 하죠? Two 포니테일? 쌍 포니테일 있잖아. 저거 이쁜 거 아니면 소화하기 힘들거든. 이게 기본 공격이에요 지금. 삼 타예요, 삼 타. 길게 누르기. 어, 길게 누르기. 자, 이 스킬 써볼게요. 뭐야 뭐야. 다시 이. 다시 이. 궁극기.
그림의 의미.
아, 계속 나와서 때려주네? 그죠? 아, 그런 거네. 이렇게 되면 완전 서포터 캐릭터네. 그죠? 아, 계속 이렇게 왔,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거구나, 이 스킬로.
음, 음. 기다려보자. 안경 벗는데 언제 한번.
이제 좀 쉴까?
어, 안경 벗었다. <laughs> 나 안경 낀 게 더 이쁜데 왜? 안경 껴도 이쁜데? 이게 반테라서 껴도 괜찮지 않아? 아무튼 뭐 안경도 벗고요. 예, 이쁘네요. 음. 자, 이십 법째. 삼십 법. 아우씨. 하, 미래가 어두워진다. 아니, 천장 치겠나? 천장 치겠나? 아! 천장 치기 십 법 전에 칠십 법 만에 나오네요. 자, 뭐가 나올까요? 절지야! 절지야!
욕심을 버리고 마음을 가라앉히면 정신이 맑아져요. 당신도 따라.
뭘 웃어, 이씨. <laughs> 감심은 플러스. 감심은 플러스. 그러니까 감심도 주고 절지도 주겠다는 마인드.
정의의
<laughs> 아, 귀여워. 절지 귀여워. 아, 이런 뭐. 자, 이제 뭐 무기 뽑기로 가보겠습니다. 네, 바로 뽑아야죠. 음, 획득 애니메이션 잘 뽑았다. 아, 그런 멘트 너무 좋습니다. 자, 무기 이십 뽑. 아, 이십 번 만에 남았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하하. 아하. 아, 금이가 이뻤는데 절지한테 안 되네. <laughs> 나 절지가 더 이쁜 것 같아. <laughs> 어허, 절지야, 이쁜 거 껴. 그렇지, 절지한테 어울리는 거 어, 내가 달아줄게. 생긴 건 순진하게 생겨가지고 몸은 파, 파괴력이 장난 아니잖아, 그죠? 예. 명조 당장 해야겠지? 이번에 재밌는 게 하나 생겼어요. 무조건 총을 쏴가지고 진행하는 그런 기믹이 있었는데, 그럼 총캐를 계속 꺼내고 있어야 되잖아. 지금 이것처럼 이렇게. 그러니까 이거 힘들다고 하니까 우리 갓겜 명조는 이걸 바로 그냥 고쳐줬습니다. 어떻게? 그냥 눌러서 어, 이런 식으로. 어디 갔어? 왜 이래? 에?
방랑자, 저예요.
방금처럼 이렇게 스킵 가능합니다. 그냥 스토리 다 스킵이 가능해. 어, 내가 스토리 보고 싶은 사람은 봐도 되고, 아 나는 좀 보기 싫어. 아 나는 급해. 어? 그냥 스킵. 어. <laughs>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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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우와, 이거 얘보다 훨씬 좋잖아. 이건 오히려 delay가 있거든요. 이건 아예 delay도 없네? 아니 진짜 이거 만들어준 게 얼마나 대단한 건지 아세요? 이런 게? 지금 유저랑 소통을 되게 잘한다는 뜻이에요. 어떤 게임은 이거 만드는데 뭐 몇 년이 걸린다거나 아예 만들어주지 않는 데도 있는데, 이거는 그냥 바로 다음 업데이트에 어? 다 해줬잖아. <laughs> 다 해줬잖아. 다 해주거든요. 그, 어, 개발진들이 열심히 만든 스토리 다 스킵해버리기. <laughs> 그니까 저게 얼마나 대단한 건지 아세요?
소 쪽에
개발자들이 눈물을 머금고 스킵 버튼 넣어준 거라니까. 너넨 절대 봐야 돼 이렇게 안 하고. 지금 이 로프 이거 이거 다 이거 돼 있어가지고 편하게 왔다 갔다 하는 거 있죠.
빠르게.
예. 그러니까 맵을 열심히 만들어 놨는데 가기도 편하게 만들어 놓은 거야. 어, 이런 식으로 그냥 다 넘어가라고. 어떤 게임은 여기서 엔피씨가 걸어가. 그 다음에 내가 걸어가야 돼 무조건. 우리가 열심히 만들었으니까 이거 맵 보라면서 이렇게 이렇게 진행시키는 게임 있단 말이야. 분명히 있어. 막 그래서 막 주절주절 주절주절 막 말하면서 막. 근데 그런 거 없다. 그냥 스킵. 어 잠깐만. 정말 좋은 게임이야 명조. 아 얘는 손목에 있구나. 저, 저 에코가.
내향적인 성격으로 공공장소에서 쉽게 긴장하고 의사소통에 어려움을 겪으며 혼자 다니는 것을 선호하는 것으로 추측됩니다.
근데 전혀 옷은 그렇지 않은데 그지? <laughs>
이 여성의 행동 패턴과 유사합니다.
조그만 로봇이잖아. 너무 귀엽다. 그려보고 싶은데 너무 놀라진 않을까? 아니면 조금 있다가 멀리서.
안녕하세요. 아 이쁘다. 어 안녕하세요.
아!
<laughs>
안녕하세요. 오늘 날씨가 참 좋네요.
야 로봇은 잘 있었는데 사람은 싫은가 봐.
무슨 일 있나요?
어.
날씨 데이터 분석 중.
어, 만나서 반갑다고 해야 할까요?
방금 이, 이거 안경 올리는 포인트 이거 되게 디테일 좋다. 방금 무엇을 하고 있었죠? 자, 명조 네이버 게임 라운지가 있거든요.
기도해드릴게요.
이 피로도 시스템 있잖아. 이걸로 이제 뭐 게임 재화 모으고 할 때 쓰는 거 있잖아. 근데 이런 거를 꽉 차면은 아깝잖아. 막 그것 때문에 들어와야 될 것 같고. 근데 이거를 알아서 십이 분마다 일 포인트씩 회복시켜준다. max가 된 다음에. 진짜 대박인 거예요. 이거 다른 게임도 있긴 있는데 막 되게 귀찮게 돼 있고 막 그렇거든요. 근데 그냥 알아서 채워준다는 거 아니야, 이거를. 손해를 그나마 좀 덜 보게. 뭐 내가 맨날 게임할 수 있는 날이 아닐 수도 있잖아. 어느 날 내가 뭐 예비군 갈 수도 있고 뭐 결혼식을 하거나 하면은 내가 하루 이틀을 못 하는데 그때 아, 나 피로도 생각나가지고 아, 지금 명조 켜야 되는데 이럴 때 이렇게 좀 채워준다 이거죠. 야, 대박이다 이거는. 그래서 이론상 이백사십 개 다 차고 초록색 다 찰 때까지 오 일 걸린다고? 와, 그럼 일, 일주일 정도 시간 비워도 된다는 거네? 사박 오일 하와이 갔다 와도 된다는 거잖아. <laughs> 친구랑, 친구랑 같이 이렇게 명조 세상 같이 탐험할 수 있는 거야. 지금 저처럼. 벽도 그냥 이렇게 시원하게 올라가고, 어? 시원시원하잖아. 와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와다다다다다다다다다. 스태미나도 무한이야. 그냥 달리면 돼. 네, 명조 오늘 재밌었습니다. 여러분 네이버 게임 라운지 들어가 보시면은 공지사항이랑 이벤트랑 어, 정보 같은 것도 되게 많거든요. 네, 지금까지 명조 절지 업데이트였습니다. 네, 이 소통 잘하고 있는 명조 많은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종이 위의 형체나 색이 아니라 거기서 받는 느낌이 더 중요해요. 이번 수정본은 마음에